안녕하세요. 리까리까예요. 어, 오늘은요, 어, 이태리에서 파는 판도라 참들은 얼마나 하고 또 요즘 아주 최신에 어떤 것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같이 보면서 더불어서 이태리어도 조금 이렇게 같이 병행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태리에서 파는 판도라 가격하고요, 한국에서 파는 판도라 가격하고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음, 한국 판도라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서 봤더니요, 어떤 참은 이태리가 더 싸고요, 또 어떤 참은 한국이 더 싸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어, 이태리에 오실 기회가 있으면 이태리에서 더 싼 거 혹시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그때 와셔, 와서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요, 어, 지금 여기에 보면은 guida라고 돼 있죠. Guida, guida ai regali. Regali가 뭐냐면 선물의 복수, regalo가 어, 선물이고, 어, 선물이고요. Regali는 복수가 되거든요. 여기서 guida는 뭐냐면 가이드예요. 가이드. 그러니까 선물을 하기 위한 가이드라고 돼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이 판도라 한번, 어, 새로운 것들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렇게 넘겨볼게요. 여기 indice 보면은 글씨가 작아서 보이려나요? 자, 이렇게 하면 보이죠? 여기에 보면 amore. Amore는 뭐냐 하면은 사랑이죠. 사랑. 그리고 mamma. Mamma는 엄마고요. Famiglia. Famiglia는 어, family, 가족이고요. Amicizia는 우정이에요. 우정. 우정. 어, 그리고 여기에 보면, 왜냐하면 오월이 어버이 어머니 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거를, 어, 내용으로 해서 선물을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또 보면은 nascita, 그 아기 탄생, compleanno, compleanno는 생일이고요. Comunione Cresima는 그 여기 천주교잖아요, 이태리가. 그래서 그 천주교, 어, 그 교회에서 종교적인 의식에 쓰는 거고요. Laurea는 어, 대학교 학사요. 대학교 학사 받는 졸업할 때 주는 선물들이고요. Matrimonio, matrimonio는 어, 결혼식이요. 결혼. 결혼할 때 할 수 있는 선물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이제 넘어가 볼게요. 뭐가 있을까요? 짠! Amore. Amore는 아까 뭐라 그랬죠? Amore는 사랑이라 그랬죠? 자, 여기서 보면요, 어, amore per Noi, per sempre는 영원히 그런 거예요. 영원한 우리들의 사랑 뭐 이런 거겠죠. <laughs> 그리고요, 음, 아, 여기 보면 이렇게 예쁜 참들이 있네요. 요즘 새로 나온 amore 쓰는 참. 자, 여기 보면은, 어, 지금 요, 요 참 보이시나요? 요, 요거, 요거, 요 참. 아, 요 참은 이십구 유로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요렇게, 어, 요런 참들이 나와 있고요. 자, 여기 가까이 보면요. 어, 참, 이 참은 이제 이십구 유로부터 있다는 거고요. 이십, 그리고 여기 bracciale는 뭐냐면, bracciale는 팔찌라는 뜻이거든요. 이 팔찌는 칠십구 유로부터 되니까요. 어, 계산을 해보니까 십만 이천칠백 원이네요. 십만 이천칠백 원부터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anelli는, 어, anelli는 반지라는 뜻이에요. 반지는 삼십구 유로부터 있고요. Orecchini, orecchini는 귀걸이란 뜻이에요. 사십오 유로. Collana는 목걸이요. 목걸이는 칠십구 유로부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천삼백 원 곱해서 그 한국 돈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자, 그럼 이쪽 페이지에는, 어, 설명인데 지금, 어, argento, 여기 argento 있죠? Argento가 실버예요. 은이요. 여러분 이태리에 오셔서 뭐 이렇게, 어, 뭐 같은 거 사실 때 argen, argento라고 써 있으면은 이 argento는, 어, 은이라는 뜻이에요. 은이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요것도 이쁘죠? 요, 요 팔찌도 참 이쁘죠? 네. 자, 그럼 또 넘어가 볼게요. 요거는 mamma, 엄마한테 선물할 수 있는 좋은 것들이라고 보면 되겠죠? 지금 여기에 보면은 amore infinito, amore infinito는 끝없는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Infinite가 되겠죠? Amore infinito, 어, 끝없는 사랑. 어머니의 사랑은 정말 끝없는 사랑이죠. 아, 그래서 여기 참들이 이제 요런 게 있네요. 여기 mom이라고 써 있고요. 그죠? Mom, M도 써 있고요. 어, best mom 이런 것도 써 있네요. 요거는 얼마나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보면은 참은 이십구 유로부터 있네요. 그러니까 조금씩 틀린 거 본데 아마 제일 싼 게 이십구 유로라는 뜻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 요런 팔찌를 하나 만들어 놨죠. 요렇게요. 엄마를 위한 거, 맘자도 넣고 또 맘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 요거는 참은 어, 이거는 십구 유로부터 있네요. 여기 아마 그 요게 아마 십구 유로짜리일 거예요. 요거요, 요거. 요게 십구 유로짜리고, 어, bracciale 그 팔찌는 팔찌만이에요. 참 빼고요. 팔찌만은 칠십구 유로부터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음, 이쪽에는 또 이렇게 엄마랑 아기랑 이렇게 손잡고 있는 거 있고요. 에, edizione limitata는 뭐냐면 그 수량, 수량 제한된 거 있죠? 그거예요. 그래서 아마 요, 요, 요 참이 그, 어, 수량이 제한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bracciale 칠십구 유로 돼 있죠? 어, 팔찌는 칠십구 유로고 요 옆에 있는 참은 어, 이십구 유로, 이십구 유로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쵸? 자, 요렇게요. 요런 것들이 있네요. 아, 요, 요거 있죠? 요거 어딨나? <laughs> 요거요, 요거. 요거는 casa가 뭐냐 하면 집이에요. 집. Casa, dolce casa, home sweet home. 자, casa dolce casa는 home sweet home이 되겠어요. Home sweet home. 요거는 삼십구 유로요. 삼십구 유로짜리네요. 요 참은 삼십구 유로. 자, 그러면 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Famiglia. Famiglia는 가족이라는 뜻이죠. 가족, family. Allora, 여기 보면은 요, 요, 요 팔찌도 참 이쁘죠. 요거 새로 나온 팔찌인데 요거는 얼마라고 안 써 있네요. 아, 그리고 여기에 보면 어, Albero della Famiglia, 요, 요거는 뭐냐면 가족나무란 뜻이죠. 요건 삼십오 유로, 삼십오 유로. 그리고 이거는 어, Albero della Vita. Albero가 뭐냐 하면은 나무라는 뜻이에요. 그 생명나무, vita가 생명나무, 생명이거든요. 그러면 생명, 저 생명나무 사십구 유로요. 사십구 유로. 예, 요거고요. 그리고 여기 볼까요? 옆 페이지요. 옆 페이지를 보면, 자, 요렇게 보면은요. 지금 여기 보면 어, il regalo perfetto는 뭐냐면 il regalo, regalo는 선물이에요. 선물. 그리고 perfetto는 뭐냐면 perfect예요. perfect. 그러니까 il regalo perfetto 그러면 완전한 선물이 되겠죠. 아, 그리고 esiste, esiste는 뭐냐면 음, 존재한다. 그러니까 어, 완벽한 선물은 존재한다. 완벽한 선물은 있다. 이런 뜻이죠. 자, 여기에 보면은 음흠. 자, 여기에 보면 또 요런 팔찌가 있어요. 요런 팔찌, 요런, 요런 팔찌고요. 어, albero. 아마 이거는 오십오 유로 같아요. 오십오 유로. 그리고 요거는 목걸이요. 요거는 목걸이인데 목걸이는 육십구 유로, 육십구 유로. 그리고 orecchini, orecchini, 요거 orecchini는 뭐냐 하면은 귀걸이란 뜻이죠. 귀걸이는 사십구 유로예요.
지금, 어, 뭐냐 하면은 요, 요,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팔찌하고 참하고 해서 합하면은 백팔 유로인데, 어, 이번에 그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팔십구 유로에 주겠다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할인을 하는 거죠. 할인 세일. 자, 그럼 또 넘어가 볼게요. 아, 여기도 famiglia. Famiglia는 여기 family 써있죠? Family. 가족이란 뜻이고요. Allora. 아, 이태리 영어에서 왜 well 그러고 그 말하기 중간에 막 well 그러는 거 있죠? 이태리에서는 allora 그래요. Allora, allora. <laughs> 자, 요 참들은 이십구 유로부터 있다는 거고요. 물론 참에 따라서 조금씩 틀릴 것 같고요. 어, 팔찌는 칠십구 유로. 그리고, 어, 요, 요거요. 어, 목걸이. 목걸이는 육십구 유로. 물론 참은 또 다시 또 내, 내야 되겠죠? 여긴 또 무슨 참들이 있을까요? 어, 너무 이쁘네요. 요렇게 love라고 쓴 요런, 어, 참들도 있고요. 자, amicizia. Amicizia. Amicizia는 뭐냐 하면 우정이란 뜻이에요. 우정. 우정이라는 거죠. 자, amiche per sempre. Amiche는 여자친구의, 여자친구들이라는 뜻이에요. Amiche. Amica가, 어, 여자니까요. 나중에 정식 이태리어 배우는 거에서 제가 또 이렇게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Amica가, 어, 친구고 amiche는, 어, 복수예요. 그래서 친구들, 여자친구들, per sempre, per sempre는 아까 제가 영원한 거라 그랬죠? 영원한 친구들 뭐 이런 뜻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는 뭐가 보여요? <laughs> 여자친구들이라서 요런 뭐 그 뭐지 리본도 있고 막 그러네요. 자, 요거요. 요거는, 요 참들은 삼십구 유로부터 하네요. 삼십구 유로 이상, 아, 되고요. 그리고, 어, 이 팔찌는 육십구 유로예요. 육십구 유로. 자, 요거는 뭐냐면 하트죠, 하트. 아, 요거는 삼십구 유로. 아, 참 migliore amiche는 뭐냐면은 best friend가 되겠죠. 여자친구예요. Best girlfriend 삼십구 유로. 자, 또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요. 어, momenti speciali. Speciali는 벌써 아셨죠? Special, 그러니까 특별한 moment예요. 어, 특별한 순간. Momenti speciali. 자, 여긴 또 뭐가 있을까요? Nascita. Nascita는 뭐냐면 탄생이에요. 아기가 탄생하는 순간이 되겠죠. Baby. 어, 여기는, 어, 요, 요 참, 요 참은 요, 요거는 저번에도 있던 것 같은데 십구 유로, 십구 유로, 십구 유로. 에, 그리고, 어, 요 브라, 어, bracciale 팔찌는 구 유로네요. 백사십구 유로, 백사십구 유로. 뭘로 돼 있지? 금으로 돼 있나? 예, 그리고, 어, 요 참은, 요 참, 요, 여기 요, 요 참은 십구 유로부터 있다는 거고요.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이런 거 보는 거 재밌지 않나요? <laughs> 자, compleanno. Compleanno는 뭐냐면 생일이에요. 생일. 생일날 어떤 거를 선물할 수 있을까? 생일날 어떤 거를 선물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볼까요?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아, 요 buon comple, buon compleanno, 요거요, 요거, 요거. Buon compleanno가 happy birthday예요. Buon compleanno. Compleanno가 어, birthday라 그랬죠? Buon은 뭐냐면 good이에요, good. 사실 좋은. 그러니까 happy birthday. 삼십구 유로네요. 요 참은 삼십구 유로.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요거 십팔이라고 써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십팔 세가 되면은 성인이 돼요. 성인. 그래서 십팔 세가 되는 그 생일날에 친구들 부르고 가족들 부르고 막 그래서 굉장히 큰 잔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 십팔 그 펜던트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뭐가 있나요? 에, Zirconi cubica. 아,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아이스크림 같은 뭐 요런 거. 요거는 사십구 유로래요. 그리고 요 나머지 참, 참들은, 어, 이십구 유로부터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엔 또 뭐가 있나? 아, 아까 말씀드린 왜 그 종교 행, 종교 그 교회에서 하는 행사들 있죠? 그때 하는 거. 이거는 이제 뭐 유아 세례 받고 예를 들어서 뭐 입교하고 뭐 그런 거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한국에서는 뭐라고 그러는지. 아, 이거를 보면은 그래서 여기 십자가도 있지요. 자, 요거는 참은 사십오 유로부터, 사십오 유로부터, 요런 참은 아마 사십오 유로부터인가 봐요. 그리고 요 팔찌는 오십구 유로. 어, 아, no no no. Orecchine네. Orecchine는 삼십구 유로, 참은 사십오 유로 그러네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요. 이쁘죠? 요거 이쁘죠? 요것도 이쁘죠? 요것도 전에 있었는데. 자, 십자가, 요거 팔찌, 그리고 요거 귀걸이네요. 귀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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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ecchini, 귀걸이. 아, 요, 요 팔찌는요, 아마 그 왜 천주교에서 기도하면서 묵주라 그러나요? 이렇게 묵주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기도하잖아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요런 모양으로 만든 것 같아요. 묵주처럼.
자, momenti speciali. 이번에는 어떤 특별한 순간일까요? Special moment요. 아, laurea. Laurea가 뭐라 그랬죠? Laurea. 학사, 대학교 졸업식. 대학교 졸업식 때 어, 줄 수 있는 선물들이에요. 여기는 대학교가 삼 년 만에 졸업을 하고요. 그래서 학사를 받고서 이걸 제일 학사라 그러고요. 거기서 이 년을 더 할 수 있어요. 이 년을 더 하면은 두 번째 학사라고 그래요. 자, 아무튼 이 laurea, 대학 졸업식 때는 뭐를 선물할 수 있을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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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보면은 왜 학사모 썼지요? 부엉이가, 요거 보이시나요? 부엉이가 학사모를 썼어요. 그래서 사십구 유로, 사십구 유로네요. 아, 그리고 이 참들은 삼십오 유로 붙어 있고, 어, 팔찌, bracciale 팔찌는 오십구 유로네요. 요거요, 요거. 요거 보이세요? 어, 요거요. 자, 여러분 지금, 어, 저희는 뭘 하고 있냐 하면, 어, 판도라, 요 판도라 새 상품들을 통해서, 어, 이태리에서는 얼마나 하는지, 그리고, 어, 요걸 통해서 또 이태리어, 혹시 이태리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활에서 직접 볼 수 있는 이태리어 공부하고 있어요. 어, 앞으로도 계속, 어, 이거, 이 형태로 진행을 하려고 그러니까요. 마음에 드시면 구독도 눌러, 눌러주시고요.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혹시 이태리어 공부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렇게 널리 알려주시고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matrimonio. Matrimonio는 뭐냐면 결혼식이에요. 웨딩, 결혼식. 이 결혼식 때는 어떤 선물을 할 수 있을까요? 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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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and 미시스. 에, 네, 요런 참들이 있네요. 요런 참들이 있고요. 에, 요 참들은 얼마부터 하나요? 에, sposi가 뭐냐면 신랑 신부를 뜻하는 거예요. 요 신랑 신부들, ecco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요 신랑 신부 있죠? 요거는 삼십오 유로씩 하네요. 삼십오 유로씩. 요 신부들 너무 예쁘죠? <laughs> 친구들도 예쁘고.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어, 그 선물 가이드를 한번 알아봤어요. 판도라, 판도라의 새로 나온 선물들을 한번 알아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어, 앞으로도 다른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태리어도 배우고 이태리에서는 어떤 것들이 있나, 그리고 가격은 얼만가, 뭐 이런 것도 알아보고요. 자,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여러분 마음에 드셨기를 바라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공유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